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요즘 제가 좋아하는 것들, 그리고 요즘 좋아한다는 건 뭘까요? 전에도 좋아했다는 거겠죠? 그래서 그 좋아하는 것들을 소개하고 함께 입덕을 하면 좋겠다 생각을 해가지고 이제 여러 가지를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. 솔직히 제가 요즘 유튜브를 잘 못 올렸잖아요? 현생이 바쁜 것도 있지만 뭘 올려야 될지 모르겠는 거예요. 왜냐면 제가 지금 하고 있는 것들은 나중에 돈 주고 사보셔야 되는 것들이어가지고. 그래서 근데 제 꿈은 유명해지는 거거든요. 근데 유명해지려면 뭐가 필요하냐? 공짜로 줘야 돼요. 사실 사람들한테 공짜로 주는 게 있어야지 유명해질 수 있어. 그래서 방금 생각을 했습니다. 내가 좋아하는 거를 소개하는 거는 나는 항상 좋아하기 때문에 제가 좋아하는 걸 소개해보겠습니다. 그러면 첫 번째가 뭐겠어요? 내가 좋아하는 걸 소개하는 걸 난 좋아한다. 아니지. 두 번째 할게요. 두 번째는 뭐냐? 율이라는 가수를 아십니까? 뮤지션인데 싱가포르 출신의 혼자 활동하는 여자 가수거든요. 근데 제가 그 사람을 진짜 좋아해요. 왜냐면 노래가 너무 좋고 노래가 좋은 걸 떠나서 그냥 개멋있어요. 그냥 너무 멋있고 어떤 식으로 멋있냐면 막 알죠? 렌즈 이렇게 직경 눈알만한 거 그거를 이제 끼면 눈이 이렇게 새까매지겠죠? 근데 그 새까매진 눈으로 막 여기 흉터 분장하고, 근데 사실 진짜 흉터였으면 더 멋있었겠지. 하지만 진짜 흉터이면 안 되니까 흉터 분장도 하고 막 진짜 고스족처럼 하고 나오는데 그 노래가 너무 간드러지고 사람 마음을 울리는 데가 있어요. 그 사람 노래 중에 Ghost라는 노래가 있는데, Ghosts일 거예요. 정확히는 Ghosts라는 노래가 있는데 그 노래의 가사가 이렇거든요. 너 같은 눈을 가진 사람만이 유령을 볼 수 있어. 나 같은 유령을. 이런 가사를 하거든요. 제가 요즘 시 쓰기를 배우잖아요. 근데 정말 물론 뭐 시로 쓰면은 솔직히 간지가 안 나. 근데 왜냐면 시는 의미 없잖아요. 텍스트잖아요. 텍스트고 활자된 인쇄로 보거나 디지털 활자로 보거나 둘 중 하나인데 활자로 보면 어느 정도 그 감흥을 한 반절 이상 깎아먹고 가야 되거든요. 왜냐면 활자로 보면 그 이미지로 보는 거, 이를테면 영화로 보는 거, 아니면 그 사람이 실제 삶에서 취하는 거, 그런 거보다 한 감동이 반절 줄어들어요. 그래서 글 쓰는 게 힘든 거란 말이에요. 글로 감동 주는 게. 근데 이제 율은 음악을 잘하기 때문에 음악으로 내 마음을 그렇게 훔치고 갔어. 율은 진짜 멋있어요. 근데 한국에 한 번도 안 왔어. 그래서 Hey, 율, if you come to Korea, I can Give 박수 to you. 그리고 티켓값. I can pay ticket for you. But I'm not concert human. But I will go to your concert. 두 번째는 뭐냐면 방금까지 보다 왔어요. 릭앤모티입니다. 릭앤모티? 그거 너무 유명한 거잖아요. 하지만 릭앤모티는 정말 미친 미친 애니 같아. 그래서 제가 오늘 보면서 무슨 생각을 했냐면, 제가 오늘 본 게 시즌 7에 무슨 6화인가 7화인가 솔직히 기억 안 나는데, 아, 토탈리콜 맞아. 토탈리콜에 나오는 돌연변이 삼쌍둥이인데 그 토탈리콜 지금 이미지 보니까 그러네. 여기 배에 이렇게 자라거든요. 그 릭앤모티에 두 남매가 나와요. 이렇게 누나인 서머랑 동생인 모티가 나오는데 그 서머랑 모티랑 맨날 티격태격 한단 말이에요. 근데 티격태격 하다가 모티가 여기 쿠아토가 돼버린 거야, 서머에. 그래서 뭐 쿠아토 파티에 가나? 뭐 그래가지고 막 서로를 막 구해주고 막 이런. 근데 제가 그걸 보면서 무슨 생각을 했냐면 SF라는 장르가 사실은 영원히 어른이 되지 못하는 사람들이랑 연관되어 있는 장르지 않을까? 물론 이거에 대해서 전 잘 몰라요. 왜냐면 전 SF를 잘 좋아하긴 하는데 진짜 전문가일 순 없고. 근데 자기가 SF 전문가라고 말하는 사람 믿을 수 있어요? SF에 대해서 어떻게 전문가가 있어? 아무튼 그래서 저는 릭앤모티를 SF랑 연결하는, 그러니까 SF의 어떤 영원한 사춘기성과 연결하는 뭔가를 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어요. 그러려면 뭘 해야 돼? 릭앤모티 처음부터 다시 다 봐야 돼. 왜냐면 이 생각을 가지고 릭앤모티를 보는 거는 처음이니까. 근데 그런 거 상관없이 그냥 릭앤모티 개 재밌어요. 릭앤모티 너무 재밌고 그 OST도 너무 좋고, 제가 또 데이빗 보위를 엄청 좋아하잖아요. 데이빗 보위 노래 같은 그 느낌이 있는 노래들이 많아요. 그래서 저는 보면서 맨날 행복하고 그 매 화마다 릭과 모티와 서머와 그 제리와 막 여러 그 인물들이 이게 옴니버스니까 매 화마다 다른 스토리를 펼쳐가잖아요. 근데 옴니버스가 유지되려면 그 캐릭터가 통일되어야 한단 말이에요. 근데 캐릭터의 속성을 바꿀 수 있는 그 정당성을 장르에서 얻고 있는 거야. SF라는 장르에서. 이걸로 쓰면 되겠네? 바로 나왔죠? <laughs> 나 진짜 천재인가 봐. 아무튼 그래서 릭앤모티 진짜 추천드리고요. 세 번째는 스카이 홈푸드입니다. 스카이 홈푸드가 뭐야? 저희 집 앞에 있는 반찬 가게인데요. 그 반찬 가게가 미쳤어요. 한국에서 찾아올 수 없는 가게거든요. 일단 누가 운영을 하냐. 한식대첩 무슨 우승자분이 운영을 하신대요. 우승자인지 2등인지 3등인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거기 출신 분이 운영을 하시고, 보통의 반찬 가게 못 팔아요. 뭐 계란말이, 뭐 더덕무침, 진미채 이런 거 팔죠. 스카이 홈푸드 뭐 파는지 아세요? 스카이 홈푸드는 뭐 파냐면 연포탕, 오므라이스, 두부 스테이크, 쭈꾸미 숙회 이런 거 팝니다. 쭈꾸미 숙회 안 믿으시죠? 제가 오늘 먹었어요. <laughs> 쭈꾸미 숙회 진짜 개맛있더라고. 정말 야들야들하고 비린내 하나도 안 나고 너무 신선하고 너무 맛있었어. 근데 쭈꾸미 숙회가 얼마인지 아세요? 8,500원이에요. 근데 내가 이거 말하면 너무 사람들이 많이 찾아와서 아니야. 근데 그 한식대초 사장님 좋아하실 것 같아. 그리고 그분은 연포탕이랑 두부 스테이크를 같이 하실 수 있는 분이니까 그렇게 하는 거야. 연포탕 10,900원에 팔아요. 전국 천지 찾아보십시오. 연포탕 10,900원에 파는 데 없습니다. 스카이 홈푸드 찾아볼만 하고요. 네 번째, 동원 보성 녹차입니다. 그 편의점에 가면 진짜 그 녹차의 이데아처럼 생긴 페트병 있잖아요. 그게 동원 보성 녹차인데요. 그거 진짜 개맛있습니다. 제가 요즘에 녹차에 빠져가지고 녹차를 많이 마시고 있는데 동원 보성 녹차가 기성품에서 뽑아낼 수 있는 최고의 본질에 가까운 녹차 맛이에요. 변형 녹차 뭐 그런 거 전 안 치거든요. 변형 녹차, 뭐 현미 녹차 이런 거 녹차로 안 치거든요. 근데 동원 보성 녹차 진짜 맛있습니다. 다섯 번째는 피쉬만즈입니다. 근데 제가 진짜 일본 노래를 잘 안 들었거든요. 왜냐면 제이팝이라고 하면 저한테 너무 그 장르의 색이 너무 세다는 편견이 있었어. 그런 느낌이 왜 있었는지 모르겠어. 누구보다 장르 음악을 <laughs> 좋아하는데 그런 생각이 있었어요. 그리고 일본 음악은 조금 접근하기 어려워요. 왜냐면 대충 뭐 음악을 듣는다. 그럼 고등학교 때 막 그 영국 밴드들이나 이런 거는 접할 수 있잖아요. 미국 음악은 말할 것도 없고. 근데 일본은 좀 그 진입장벽이 높아요. 그러다 어떻게 봤던 것 같아. 피쉬만즈 라이브 영상을. 근데 그 피쉬만즈 라이브 영상 중에 baby blue라는 노래를 부른 영상이 있는데 그게 진짜 짜증입니다. 제가 더보기란에 <laughs> 남겨둘게요. 더보기란을 참고하시면 볼 수 있어요. 왜냐면 거기 보컬인 사토 신지라는 사람이 27살인가 죽었거든요. 아니다, 27살 아닌 것 같아. 아, 30, 모르겠어. 몇 살인지 죽었는지 모르겠어. 어쨌든 요절했는데 그 공식 사인은 심부전으로 인한 심장 질환 때문에 죽었고 그것 때문에 이제 밴드가 와해됐는데 그 사토 신지가 진짜 멋있어요. 좀 밴드 간지가 있고 밴드 보컬 간지가 있고 마른 몸에 목소리가 엄청 높거든요. 그래서 막 사람들이 스펀지밥 목소리라고 부른대요. 근데 스펀지밥 보면 그거보다 귀엽긴 해. 근데 그래도 진짜 피쉬만즈 멋있다. 피쉬만즈 노래를 들으면서 제가 일본 밴드 음악에 입문 같은 걸 하고 있어요. 추천!
마지막입니다. 마지막은 시쓰기예요. 저 요즘에 시를 쓰고 있거든요. 시쓰기 수업을 듣고 시쓰기를 하고 있는데 시를 쓰는 게 저는 물론 비스트 앤 네이티브스 들어가려고 쓰는 거긴 한데 자기 치유 과정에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아요. 왜냐면 사람들은 살면서 되게 어려운 사건들도 겪고 본인에 대해서 이해하지 못하는 상황들을 너무 많이 마주하는 것 같거든요. 나는 이때 왜 이런 선택을 했지? 아니면 나는 이때 왜 선택을 안 하고 그냥 아무것도 아니라고 넘겼지? 이런 식의 다양한 생각들을 하게 되는데 시를 쓰면서 그 부분들이 많이 많이 해소되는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제가 시쓰기 수업을 들으면서 느낀 게 재미있는 생각을 가지고 있다고 해서 그 생각을 풀어놓는다고 해서 시가 쓰여지는 건 아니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처음 쓴 시를 봤는데 수업을 듣다 보니까 제가 썼던 첫 번째 과제가 시가 아니라는 걸 계속 인식하는 과정인 거예요. 그래서 좀 현타가 오는데 근데 나 처음 배우는 건데 어쩌라고. 거장의 시작은 원래 미약한 법이니까. 근데 제가 쓰고 싶은 시의 내용을 승화하는 과정에서 되게 많은 생각을 하게 되고 시로 쓰고 싶은 사건을 제 식으로 소화하고 분해하게 되는 것 같아요. 근데 그 과정이 없으면 사람은 자기 과거 기억에 잡아먹히거나 그걸 떠벌리고 다니면서 그것에 대해서 많이 생각했다고 착각하게 되는 것 같아요. 근데 시를 쓰게 되면 정말 그거에 대해서 생각하게 돼요. 내가 쓰고 싶은 사건, 내용에 대해서. 그래서 모두가 시를 쓰면 좋겠다고 제가 요즘 듣고 있는 시 수업의 선생님이 얘기를 하거든요. 근데 그 이해가 돼요. 왜냐면 비스트 앤 네이티브스에 결국 못 들어가게 된다고 해도 저는 시쓰기를 계속 할 것 같아요. 왜냐면 너무 그 과정이 힐링되는 것 같아. 근데 솔직히 잘 쓰지는 못해요. 왜냐면 쓰고 나면 진짜 불만족스럽고 너무 좀 짜증나요. 근데 저는 비평 쓸 때는 그런 생각을 해본 적이 없는데 이건 제가 좀 똑똑해져서인지 아니면 진짜 절대적으로 <laughs> 못 쓰는 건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그래서 요즘 시를 열심히 쓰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추천한 것들을 하나하나 최종 요약을 해드릴게요. 첫 번째, 율. 율의 노래를 들으세요, 여러분. 정말 좋습니다. 두 번째, 릭앤모티를 보세요. 볼 게 없다? 릭앤모티를 보세요. 세 번째, 먹을 게 없으면 스카이홈푸드에 와서 연포탕 19,000원의 행복을 누리세요. 네 번째, 편의점에 가서 목이 마른데 뭘 마시지? 동원 보송 녹차를 드세요. 다섯 번째, 피쉬만즈 들으세요. 그냥 좋아요. 행복해요. 여름에 듣기 너무 좋아요. 비 올 때, 축축할 때, 더울 때, 언제든. 여섯 번째, 인생의 괴로운 기억 때문에 힘드시다고요? 시를 써보세요. 근데 저보다 먼저 비스트 앤 네이티브스에 들어가지 마세요. 그럼 안녕! 안녕!